가축 전염병, 이제는 우리 국민들도 다 알고 계시죠? 겨울철만 되면 구제역이다, 조류 인플루엔자다 해가지고 발생을 막으려고 엄청 노력을 하지만 한 번 터지게 되면 그 피해가 수백억, 수천억, 수조 원까지도 늘어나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구제역이 발생할 때마다 농가에서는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그런데 유용 미생물을 활용해서 이 구제역을 예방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딘지 지금 확인해 보시죠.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음식 중 하나인 돼지고기. 삼겹살, 오겹살, 목살. 그 이름만 들어도 군침이 도는 돼지고기지만 때만 되면 발생하는 구제역 등의 가축 질병으로 인해 생산자에서 소비자에 이르기까지 상시적인 불안감을 가지고 있는 것이 현실인데, 한번 발생하면 국가적으로도 막대한 경제적 피해가 발생하는 구제역 등의 가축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 정부와 학계, 생산자가 함께 손을 잡고 새로운 축산 패러다임을 만들어가고 있는 현장이 있어 비즈라이프가 전라북도로 찾아가 보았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저희 회사는 그 축산에서 시작을 해서요, 바이오와 어, 축산식품과 결합한 그 종합축산식품을 어, 기업을 지향하는 그 회사이고요. 최근에 그 광우병이라든가 구제역이 이제 사회적인 문제까지 굉장히 이렇게 발생을 했었는데, 그래서 저희는 가축과 인간이 어, 평화롭고 어, 건강한 관계를 어, 유지하는 그런 공존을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요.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어, 가축들, 특히 이제 돼지가 건강을 하려면 어떻게 할까라고 하는 걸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유용 미생물이라고 하는 것을 착안하고 어, 테스트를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가축의 복지가 인간 행복의 시작이라는 믿음으로 건강한 먹거리 생산을 위해 많은 고민을 거듭하던 이들은 다수 대학교 십여 명의 연구 교수진들과 함께 유용미생물을 이용, 가축 전염병 방어 시스템을 구축하고 면역력을 극대화하는 기술을 개발하였는데, 그 기술이 바로 유산균을 활용한 에코프로바이오틱스 솔루션이다.
유산균이 사람 몸에 좋지 않습니까? 그럼 이걸 돼지한테 먹이면 어떨까라고 하는 그 아주 단초적인, 기초적인 생각에서 시작을 해서요. 그것을 무작정 먹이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작은 결과들이 나왔고요. 그래서 그것을 궁극적으로는 저희가 자체 균주를 또 분리해서 개발을 하고, 그것을 배양을 하고, 그것을 사료와 또 그 돼지가 먹는 물에 적용을 하는, 그리고 소독까지 그 유산균으로 하는 이런 시스템을 저희가 갖추게 된 겁니다.
어, 일반적으로 그 유산균이라고 하는 것들이 장내에서 유익균을 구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유익균이 잘 활성화될 수 있도록 어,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그 지금 현재 현안이 되고 있는 냄새, 그다음에 면역을 활성시키는 여러 가지 문제를 극단적으로 올릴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어, 체계화시키는 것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생명공학 기술의 실용화로 축산산업 발전을 선도하기 위해 농촌진흥청의 지원으로 구성된 산학협력사업단은 기업의 생산시설과 대학의 연구 인프라를 토대로 다양한 연구개발을 실행, 에코프로바이오틱스 솔루션을 체계화하고 다양한 데이터를 검증하는 데 성공하였다.
어, 유산균을 먹인 돼지고기는 그 어, 오메가쓰리나 그 불포화 지방산 같은 어, 좋은 어, 지방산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다른 고기에 비해서 고기가 연한 그런 어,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감이나 이런 부분들이 어, 더 좋은 어, 면이 있습니다. 유산균을 그 먹고 장이 건강해지면은 구제역 그 백신의 그 항체 역가가 올라가는 경향이 있는 것들을 저희가 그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연구해서 앞으로 이제 구제역이나 재난형 질병에 대해서 좀 더 그, 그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신개념 친환경 동물복지 시스템인 에코프로바이오틱스 솔루션을 이용, 사료와 식수, 농장의 위생관리까지 최적화하여 과학적인 양돈 시스템을 구축한 이들은 이를 통해 기존 축산산업의 여러 문제점을 해결하여 진정한 동물복지를 실현하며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돼지 품, 이 돼지의 어떤 축산물의 품질을 향상시키는 것이 이제 주된 목표이기 때문에 동물에 맞는, 특히나 돼지 양돈 환경에 맞는 프로바이오틱스를 새롭게 개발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것들을 실제로 우리 환경에 사용을 했을 때 이 생산될 수 있는 돼지의 어떤 품질, 그 다음에 맛 플러스 풍미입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이 좀 더 더 손쉽게, 더 좋게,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새로운 브랜드 형태의 좋은 친환경의 프로바이오틱스 축산물들을 만들기 위한 노력들, 요번 이 과정을 통해서 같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산성이라든가 면역이 높아져서 어, 질병에 저항하는 부분들도 이- 있는데, 브랜드로서도 특히 그 지금 현재 어, 프리미엄 그 돈육, 프리미엄 축산물들에 대한 시장 수요가 맞아떨어질 수 있다는 가능 때문에 상당히 어, 세계적인 어떤 연구 성과로 연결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과학적인 연구 결과로 탄생한 이들의 돈육은 최상급 일 퍼센트 친환경 명품 돈육을 자부. 일반 돈육에 비해 오메가쓰리와 비타민씨, 불포화 지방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육질이 부드럽고 맛과 풍미가 뛰어난 것이 특징이다.
이러한 돈육은 생산, 가공, 판매로 이어지는 육 차 산업으로 연결되어 오프라인 매장을 비롯 멤버십을 통해 온라인 정기 구독 방식으로 공급되고 있다.
네, 앞으로의 계획은 연구 측면에 있어서는 그 유용 미생물에 관련된 그 연구들을 계속 지속, 그 산학 협력을 통해서 지속해서 그 완결성 있는 연구 결과, 연구 솔루션을 만들 거고요. 그 연구 솔루션을 저희뿐만이 아니라 여러 농가, 여러 축산에 적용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드는 그 밑바탕의 역할을 할 계획이 있고요. 저희의 이제 그 뭐 산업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저희 그 브랜드, 돈육 브랜드들을 많은 국민들에게, 많은 소비자들한테 알려내고, 어, 많이 드실 수 있게 그런 노력들을 좀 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 이 브랜드를, 어, 세계의 유명한 축산 브랜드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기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대한민국의 대표 축산 브랜드로, 어, 키워나갈 계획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 등 유익한 미생물을 활용해 가축 전염병 방어 체계를 구축하며 건강한 돼지 생산에 매진하는 이들은 국내 돈육 시장 발전과 함께 세계화에 앞장서고 있다.